북한도 신년을 맞았습니다. 아, 김정은은 올해도 육 년째 신년차를 발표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북한 매체는 일 일 평양에서 열린 대규모 새해 경축 공연에 김정은이 딸 주애와 함께 참석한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아, 작년에 있었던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비슷하거든요. 네, 이것은 에, 올해, 그러니까 작년 일월 일일에 있었던 영상입니다. 이게 이제 이런 모습이었다는 거고요. 올해 모습도 아마 이와 유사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같은 장소, 오월 일일 경기장에서 하는 건데 다만 저기에 리설주는 보이는데 이번에는 리설주 모습은 공개가 안 됐어요. 어, 그래서 주애는 데리고 나왔고 어, 왼쪽에는 내각 총리가 앉았다. 어, 저 숫자가 이제 아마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로 바뀌지 않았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네, 이 북한의 신년 공연 시작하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밤부터 시작을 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 평양의 오월 일일 경기장에서 십이월 삼십일일 밤에 시작이 됐는데요. 김정은 위원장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주애양과 함께 그다음에 당정 간부들과 함께 참석을 했는데요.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한 사진을 보면 김 위원장 양옆으로 주애양과 그 박태성 내각 총리가 앉아 있었고요. 그리고
이건 지금 올해 이제 일월 일일 사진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른 당정 간부들이 그 헤드 테이블에 배석을 했다고 합니다. 우선 그 사전 행사로 조금 전에 화면에서도 나왔지만 그 빙판 위에서 피겨 선수들하고 학생들이 김정은의 찬양가죠. 친근한 어버이라는 노래에 맞춰서 율동을 하면서 분위기를 띄웠고, 그리고 본 행사는 일 부와 이 부에 낮춰, 나눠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조금 전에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그 경기장 전체가 환하게 밝혀질 정도로 엄청나게 화려한 불빛을 쏘면서 어, 그 공연이 진행이 됐고요. 이번 그 공연이 끝나고 나서 조선중앙통신은 김 위원장을 향해서 만세의 환호성이 경기장 내에 울려 퍼졌다. 그리고 아름다운 축포가 연이어 터져 올랐다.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뭐 북한의 행사에는 항상 불꽃놀이, 뭐 축포 이런 것들이 예, 어, 나옵니다. 그래서 별로 달라진 모습은 아니다 이랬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북한의 매체들은 김정은의 딸 주애는 소개를 했는데 바로 옆에 있었다. 사진에도 나오고요. 작년과 달리 부인 리설주는 모습도 안 보였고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제가 볼 때는 아마 모습이 안 보였기 때문에 언급을 안 한 것인지 아니면은 그 특별한 사유가 있는지는 좀 더 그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 딸 주애에 대해서 상당히 부각시키려는 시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각 총리와 함께 지금 주애가 양옆에 앉아 있다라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외부에서는 김주애가 이제 명실상부 후계자인가 이렇게 이제 추측이 더 깊어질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조심스럽지만은 아, 아직 그 속단하기는 어, 이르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르다. 네. 네. 자, 이런 가운데 김정은의 여동생이죠. 김여정, 어, 북한 선전선동부 부부장, 아, 사실상의 일 인자지만 이 인자죠. 어, 남녀 어린이와 함께 등장을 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자, 김여정의 자녀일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 북한이 공개한 사진을 보면 김여정이 이제 경기장에 들어가기 전에 당정 간부들이 가족들과 함께 야외에 마련된 테이블로 걸어가는 그런 모습이 담겨 있는데, 김여정이 어린 여자아이의 손을 잡고 남자아이와 함께 셋이서 테이블로 걸어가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김여정의 아이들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는데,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국정원이 이천십오 년에 국회 정보위에 보고를 하기를 김여정이 임신을 했다, 임신을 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임신설.
그다음에 또 이천십팔 년에 김여정이 곧 출산을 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서 김여정이 자녀가 둘이라고 이렇게 지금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게 맞다면 여덟 살, 다섯 살 이 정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정도 나이의 어린아이들이었거든요.
네.
뭐 일각에서는 혹시 김정은의 숨겨진 아이가 아니냐 뭐 이런 추측도 나오고 있는데,
그 고모가 데리고 나오는 게 좀 이상하잖아요.
글쎄요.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김정은의 숨겨진 아들이라고 하면 정말 북한의 대를 이을 후계자인데 그 후계자를 이런 식으로 공개하지는 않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아, 김정은의 여동생인 김여정이 자녀를 낳아서 그 자녀가 여덟 살, 다섯 살쯤 되는 게 이제 여러 분석을 통해서 만든데 아, 데리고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뒷받침이 된다. 이런 어, 말씀을 드립니다. 김정은은 육 년째 육성으로 하는 신년사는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아, 북한 매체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주고받은 어, 김정은의 연하장만 따로 특별히 보도를 했습니다. 어, 다분히 의도적인 거죠.
그렇습니다. 육 년째 그 신년사 발표를 하지 않는 거에도 나름대로 의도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왜냐하면 저렇게 안 하다가 한번 하면은 그게 굉장히 부각될 수 있는 효과는 있거든요.
그다음에 푸틴 연화장만 특별 보도한다라는 거는 매우 달라진 북한과 러시아 관계를 그대로 증명하는 그런 어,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진핑 주석과 같은 경우에는 그 시진핑 연화장을 베트남, 몽골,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벨라루스 대통령과 같이 묶음으로 one of them으로 했다라는 것이 중국과의 신경전이 상당히 지금 치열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중국 역시 이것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불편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를 우리가 어, 가늠할 수가 있고요.
One of them으로. <laughs>
그다음에 쿠바 대통령 같은 경우는 쿠바가 한국과 수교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래갖고 축전을 보냈는데 딱 한 문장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과거에 비하면은 어, 이 쿠바에 대한 그 북한의 인식, 그리고 쿠바가 예, 북한에서 가지는 그러한 그 어, 소위 어, 위상이 어느 정도인지를 이런 그 상징적인 내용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형제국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어, 형제란 말도 빼고 그냥 한 문장으로 처리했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베트남, 몽골, 타지크, 뭐 벨라루스 이런 정상들과 함께 패키지로 처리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북한이 보여주는 위상 변화를 상징적으로 알 수 있던 그런 대목이죠. 북한은 작년 말에 오 일간 개최한 이른바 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원회의에서 미국을 맹렬하게 비난했습니다. 자, 어떻게 봐야 되죠?
네, 지난달 이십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열린 회의였는데요. 이 중앙당 전원회의가 이제 한 해의 성과를 되돌아보고 어, 이듬해 계획을 점검하는 그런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이제 조선중앙통신이 전한 바에 따르면 미국에 대해서 이제 반공을 변함없는 국치로 삼고 있는 가장 반동적인 국가다, 이러면서 국익과 안전보장을 위해서 어, 최강경 대미 대응 전략을 세웠다, 이렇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략의 내용이 뭔지, 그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런 내용은 나와 있지 않고요.
네.
그리고 미국이나 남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비난하는 이런 내용은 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곧 출범을 할 텐데 이 출범에 앞서서 좀 존재감을 부각시키기 위한 이런 전략이 아니냐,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고요.
네.
왜냐하면 아직 트럼프 행정부가 어떤 모습의 대북 정책을 펼지 그 윤곽이 아직 드러나지 않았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식이랄지 또는 어, 한국의 그 탄핵 사태랄지 이런 유동적인 상황이 아직 어, 어떻게 마무리될지 예, 판단할 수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어, 명확하게 대외 정책을 밝히기는 어, 실익이 없지 않느냐, 아마 북한은 이렇게 판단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네. 네. 일단 짐짓 비난을 해놓고 모호하게 하면서 트럼프가 어떤 말을 취임 이후에 하느냐, 이걸 좀 보겠다. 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일종의 간보기 행보라고 봅니다.
김정은은 신년 행사에 참석하기 앞서서 딸 주애 늘 데리고 다닙니다. 원산의 갈마 해안관광지구를 찾았습니다. 어, 뭐 방해도 가보고 명사십리 그 유명한 백사장 해변도 같이 걸었습니다. 자, 왜 그랬다고 보시죠?
그러니까는 이 원산의 이 백사장 굉장히 유명하고 특히 갈마지구 관련해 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관광업을 육성하려는 김정은의 계획이 깔려 있는 게 아닌가.
자, 저게 이제 그 유명한 명사십리 해변에 딸하고 지금 걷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갈매기 호텔 객실 등을 둘러보면서 지금 파안대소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관광업은 유엔의 제재 대상의 예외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관광업을 시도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추측이 가능한데요. 사실은 이 갈마 해양 관광지구도 트럼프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네.
어, 애초에 김정은이 트럼프와 싱가포르에서 정상회담할 때 트럼프가 그 원산 갈마지구를 예로 들면서 핵을 내려놓고 국제사회의 일원이 된다면 부자가 될 수 있어.
아, 기억이 납니다.
뭐 그런 식으로 설득을 했다는 설이 있거든요.
네네.
그게 아마 갈마지구였을 것으로 제가 지금 기억을 하는데요. 그런데 그거를 평론하던 미국의 그 고위 관료 출신의 한 평론가가 한국계인데 저 얘기를 들은 김정은이 이렇게 속으로 생각했을 것이다 하면서 어, 파안대소를 한 게 저 생각이 나는데 어, 이렇게 그 원산의 갈마지구처럼 관광업을 육성시키면 너도 부자가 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는 이 평론가가 씨엔엔에 나와서 했던 것 같은데 김정은이 속으로 지금도 내가 너보다는 더 부자거든 했을 거라.
아하, 네.
왜냐면 북한이 다 김정은 거니까.
그렇죠. 네.
그 생각이 나는데 아마 미국에 대해서 맹비난을 하면서 이 갈마지구를 찾은 게 일련의 그 연속성을 가지고 우리가 좀 해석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러니까는 또 트럼프가 원래 부동산 개발을 했던 사업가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트럼프도 이 원산을 개발하는 거에 상당히 관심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시그널을 보낸다라는 추정도 일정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음.
물론 통일부에서는 과연 국제적인 관광지가 될지 안 될지는 지켜봐야 한다고 얘기를 했지만.
네. 유엔이 풀어줘야 되고요. 또 저곳이 이제 외견상으로는 저런데 아, 실질적으로는 어떤 곳인지 어, 서비스의 질은 어떨지 여러 가지 의문점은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시점에 조금 앞선 것 같은데 김정은은 동해안에 있는 신포 바닷가의 양식사업소 준공식에도 참석했습니다. 무려 여섯 달 동안 세 번이나 방문했다죠?
네, 그렇습니다. 함경남도의 신포시에 있는 양식장인데요. 지난달 이십팔 일 날 준공식이 열렸고요. 이 준공식에 참석을 해서 어, 김정은 위원장이 이 자력갱생이 빈말이 돼서는 안 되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 이렇게 연설을 하기도 했고요. 연설을 마친 뒤에는 이 가리비 양식장이나 이 사업소의 군데군데를 돌아보면서 운영 실태, 관리 실태를 직접 점검을 하기도 했습니다.
주로 저 해산물을 키운대요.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육 개월 동안 세 차례나 방문을 할 정도로 굉장히 어, 김정은 위원장이 이 사업소에 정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공을 들인 사업장인데요. 작년 칠월에는 이 신포시에서 당 노동당 회의를 직접 현지에서 개최하면서 당 중앙위원회가 직접 바다 자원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걷어들이기 위해서 시범 창조 사업으로 어, 설정을 해서 직접 추진을 해라, 이렇게 당부하기도 해서 이 사업소가 노동, 김정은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시하는 그런 애지중지하는 사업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전에도 보면 김정은이 메기에 그렇게 신경을 쓰고 바다에서 잡는 건 무궁무진하다.
그렇죠. 네.
인민들의 먹거리는 바다에 있다. 아, 바다를 유난히 강조합니다. 본인도 원산 태생이죠. 어, 한편 북한은 사천 톤급 이상으로 보이는 신형 전투함을 공개했습니다. 이게, 이게 러시아함과 유사하다고 하는데 아, 주목할 건 처음으로 유도미사일의 수직 발사관을 장착한 거라죠.
네, 러시아의 그리고로비치급 호위함보다 오히려 큰데 이거 자체가 지금 러시아와의 군사 협력의 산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김정은은 작년 말에 사천 톤급의 신형 전투함 건조 현장도 방문한 바가 있는데요. 북한판 이지스로 알려져 있고요. 유도 미사일 수직 발사대를 갖춘 첫 호위함입니다.
네, 자 이렇게 어, 수산물 양식장도 가랴 또 전투함 뭐 연말에 매우 바쁩니다. 아, 결국은 신년사를 내지 않고 신년 공연을 보면서 어, 미국과 미국의 정권 교체, 남한 상황을 예의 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